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살이 된 비혼주의자 김혜림이라고 합니다. 여기 라디오를 듣다 보니 제 또래도 많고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고민을 하다가 결혼에 대해선 더 신중하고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저도 처음부터 비혼주의자는 아니었어요. 그럴 만한 계기가 있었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이 많이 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 이야기로 누군가가 결혼을 놓고 고민하던 중이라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일단 저희 집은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바닷가 근처에서 살았던 터라 그 초등학교 시절에도 새벽 3시, 4시 이때쯤 일어나 새우 껍질을 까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 나이 먹도록 새우 근처에는 손도 안 갑니다. 질리도록 먹어본 것도 아닌데 그 비릿한 냄새 아시나요? 워낙 많이 만지다 보니 새우 비린내가 손 곳곳에 배어들었었죠. 그래서 그랬던 건지 저는 이날 이때까지 억척스럽게 돈을 모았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그래도 제가 집안의 장녀였기에 대학이라도 보내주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그럴 여유가 없다며 제 손을 잡고 미안해하셨죠. 가난이라는 이유로 남들 다 가는 대학도 못 가는 제 신세가 서러워서 밤새 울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 원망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 울며 밤을 지새던 어느 날 갑자기 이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가서 직장을 구하기 시작했어요. 고졸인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식당 일이나 작은 회사에서 사무 보조 일을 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요즘 시대에 고졸이란 사실이 너무 창피했고 그 때문에 사무 보조도 떨어질까봐 두려웠었어요. 그래서 식당 일을 하기 시작했죠. 다행히 좋은 사장님들과 이모님들 덕분에 예쁨을 받으며 돈을 차곡차곡 모을 수 있었어요. 그러던 중 한 이모님이 우리 혜림이는 손끝도 야무져서 딱 요리사가 되면 좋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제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길로 한식, 양식 조리사 자격증을 땄어요. 그리고 집과는 조금 떨어진 대도시로 나가 호텔 레스토랑의 셰프 보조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친구들은 대학을 다니며 부모님에게 용돈을 받으며 생활했는데 저는 벌써 22살의 나이에 그래도 직장이란 걸 얻게 된 거니 주변에선 다들 엄청나게 부러워했었습니다. 비록 보조부터 시작했지만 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간 것만 같아 너무 행복했어요. 그렇지만 남들이 부러워했던 것만큼 제 삶이 나아진 것은 아니었어요. 제 집은 여전히 가난했고 제 아래로 남동생 2명에 여동생이 1명이 있었거든요. 월급으로 180만 원을 받았어요. 그중 100만 원은 고스란히 집에다가 생활비로 드려야 했죠. 그리고 저는 거기서도 40만 원을 저축을 했어요. 그렇게 억척스럽게 돈 모으는 일에 미쳐 살다 보니 동료들과 어울릴 수가 있었겠나요? 다들 저만 보면 뒤에서 수군거렸어요. 꼭 저렇게 살아야 돼? 구질구질하다 라며 험담하는 소리도 여러 번 들었어요. 그럴 때마다 억울하고 분했지만 어쩌겠어요. 제 집안이 이런 것을. 그렇게 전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돈에 집착하게 되었죠. 레스토랑에서 보조이긴 했으나 셰프로 일을 하고 있었지만 헤드 셰프도 아니었고 새파란 신입이라 돈을 많이 벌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전 일이 끝나고 남는 시간엔 부업 같은 것들을 하며 돈을 모았죠. 생각보다 그런 여러 부업들이 꽤나 쏠쏠해서 매달 100만 원씩 저축하게 될 수 있었죠. 그렇게 저는 돈을 모으는 재미로만 살아왔어요. 그렇게 8년 정도 일하고 나니 제 수중에 1억이라는 거금을 모을 수 있었어요. 그동안 8년의 경력이 있다 보니 월급도 꽤나 많이 올랐고요. 제 동생들도 다들 졸업하고 자신의 직장에 자리 잡으니 생활비도 보낼 필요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 저도 좀 여유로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도 그 짠순이 습관이 어디 가겠나요? 이미 근검절약은 저와 한 몸이 된 지 오래였고 주변 친구들도 저더러 야, 이제 그만 좀 긁어모아. 너도 좋은 옷 좀 입고 연애도 좀 하고 그래. 라며 핀잔을 주기도 했어요. 그도 그럴 게 저도 벌써 28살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친구들처럼 돈을 펑펑 쓰면서 살고 싶진 않았어요. 내 삶은 내 거라고는 하지만 돈이 없으면 그 삶이 어디 행복한 삶이겠어요? 죽느니만 못하죠. 그래서 돈도 모으지도 않고 펑펑 쓰며 다니는 친구들을 보면 부럽다는 생각보다는 저러다 언젠가 돈 때문에 호되게 당할 거다 라는 생각부터 했었어요.
그런데 그랬던 친구들이 하나둘 결혼을 하고 남편도 잘 만나 여전히 호의호식하는 친구들도 보니 여태껏 나는 뭐하고 살았나 뭔가 조금 마음 한켠이 씁쓸해지더라고요. 친구들이 저한테 핀잔을 줄 때마다 오히려 저는 큰 소리 쳤었거든요. 돈 못 모아서 시집 못 갔다고 질질 짜지나 말어 라며 오히려 더 자신만만해 했었는데 의사인 남편 만나 가는 친구들도 보고 사업으로 대박이 난 집안에 정말 못 만들고 시집을 가는 친구들을 보니 갑자기 허무해지더라고요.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니 저도 이렇게 혼자서 버티며 살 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지하며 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던 중 친구 한 명이 저에게 자신의 남편 친구 중에 저랑 진짜 똑같이 사는 의사 친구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동공이 확장되면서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못 이기는 척하며 소개팅 자리에 나갔죠. 세상에, 정말로 너무 잘생겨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힐 정도로 똑같은 절약 습관을 가지고 있었죠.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면 그렇게까지 살아야 하냐 하며 구질구질하게 살지 좀 말라며 핀잔 듣기 일쑤였는데 이 사람이랑은 아주 짝짝꿍 하나하나 다 맞았죠. 그렇게 저희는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을까 싶은데 다들 안 믿으실 거예요. 저희는 첫 소개팅인데도 돈을 아끼겠다고 공원에서 도시락 싸서 만났었어요. 완전 미쳤죠. 그 공원이 저희의 데이트 장소였어요. 짜장면이 땡기는 날이면 일단 서로 지인들에게 받은 쿠폰들을 모아서 짜장면집을 갔어요. 치킨도 예외는 없었죠. 그러다 초밥이 끌리는 날이면 제 본가에 갔어요. 본가 근처가 바닷가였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항상 생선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어김없이 냉동고를 뒤져 횟감이 될 만한 것들을 들고 바로 제가 살고 있는 투룸으로 가져가서 회쳐서 밥에 올려 초장을 찍어 먹었어요. 저는 남자친구도 이때까지만 해도 남자친구가 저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했었단 사실을 꿈에도 몰랐죠. 어쨌거나 그 당시에는 이런 남자가 내 남자라니 행복에 겨워 하루하루 행복을 만끽하며 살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아끼고 아끼며 데이트를 했었고 1년이 되던 어느 날 남자친구의 청혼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식 하는 돈도 아까워 바로 같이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들 저에게 결혼 반지에 대해 물어보던데 저한테 결혼 반지는 그냥 동그란 금빛 나는 쇳덩어리랑 똑같아 보였고 그런 것도 상술이라 생각하며 살아왔던지라 결혼 반지를 맞추진 않았죠. 그리고 혼인신고는 남편이 정리할 재산 문제가 있어서 일단 천천히 하자고 했었고 저도 여태 모은 것들을 좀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기도 해서 일단 남자친구가 살던 아파트로 들어가게 되었었어요. 근데 세상에 그렇게 저에게 현대판 자린고비라고 자랑하더니 글쎄 남자친구의 아파트는 50평은 넘어 보이는 거의 호화 저택 같은 아파트였어요. 그동안은 남자친구도 저 같은 투룸에서나 살겠거니 했었고 무슨 이유에선지 절대 저를 집으로 초대해주질 않아서 서운하던 차였는데 입이 떡 벌어지더라고요. 무슨 드라마 세트장 같은 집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 사실 자기의 돈만 보고 여자들이 접근해대는 통에 지긋지긋해서 자린고비인 척을 했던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자신만 봐주는 여자가 나타나면 행복하게 살려고 억척스럽게 돈을 모았고 이 집을 사게 된 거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신혼집을 들어와서 보니 이상한 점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뭐랄까요? 둘이 사는 집이라기엔 여러 사람이 같이 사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할까요? 집안의 물건들이 수시로 위치가 바뀌기도 했고 없던 물건이 생기기도 하고 있었던 물건이 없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가끔 퇴근 후 집에 들어오면 뭔지 모르게 집이 올 때마다 낯설게 느껴지는 이질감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 들어오는 남편은 한숨을 너무 깊게 쉬더라고요. 무슨 일이냐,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지금 병원을 전세로 운영하고 있었는데 주인 부부가 오더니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부르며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했다더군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불렀냐니까 2억을 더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마침 제가 이때까지 모은 액수가 딱 2억이었습니다. 저는 기가 막혀서 요새 누가 그렇게 전세를 올리냐니까 자신이 있는 곳이 재개발이 된다는 소문이 심상치 않게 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것 같다며 미치겠다며 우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한시가 급해 보여 어차피 결혼을 했으니 제가 모은 재산을 정리해 남편에게 모두 주기로 결심했어요. 남편은 그런 제 결정에 너무 고맙다고 정말 아껴주며 잘 모시며 살겠다고 아이처럼 기뻐하더군요.
그런데 남편이 이왕 전세금도 올려서 드려야 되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정말 뼈 빠지게 고생 한번 해보겠다고 열심히 돈을 벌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마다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했어요. 전 당연히 신혼을 즐기는 시기니까 알콩달콩 보낼 수 있겠다 했는데 남편은 공부하는데 제가 있으면 집중이 너무 되지 않는다고 말을 하며 친정으로 보내더라고요. 너무 서운했지만 뭐 어쩔 도리가 있나요. 남편의 미래를 위한 것이니 전 군말 없이 친정으로 갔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말 친정에 와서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상해도 너무 이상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에게 수상한 점이 너무 많이 생긴 거였어요. 저번 주에는 글쎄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갔더니 짙은 여자 향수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물었더니 아, 엄마가 왔다 갔거든. 엄마가 뭐 선물 받았다며 신나게 향수를 뿌려대더라고. 라며 말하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더 이상한 것은 바로 식기류 쪽이었습니다. 제가 식기류 쪽에 욕심이 많아요. 디자이너들이 만드는 식기류도 자주 아이쇼핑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지만 비싸서 장바구니에 담아두기만 했던 접시가 있었는데 그게 저희 집 찬장에 있는 게 아니겠어요? 원래 남자들은 식기류에 관심이 없어서 바뀐 것도 모르잖아요. 제 남편이 그런 사람이었는데 100만 원짜리나 되는 이 플레이팅 접시를 샀을 리가 없다고 생각했죠. 기가 차더라고요. 이놈이 그 사이 바람이 났나 여기까지 생각이 미쳤고 이때부터 수상한 낌새는 의심으로, 의심은 거의 확신으로 변했어요. 전 곧바로 요즘엔 세상이 좋아져서 화재 경보기 모양을 한 CCTV를 팔거든요. 그걸 사서 천장 곳곳에 설치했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이 돌아왔습니다. 한참 푹 늘어지게 자고 시계를 보니 오전 11시를 향해 가고 있었고 핸드폰을 켜서 영상을 확인한 순간 전 까무러치게 놀랐습니다. 제 예상대로 여자가 있긴 했어요. 그런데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도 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도 아니고 세상에나 3명의 여자들과 만나고 있더군요.
시간마다 여자가 다른데 너무 끔찍했습니다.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라니요. 반반하게 생긴 얼굴 믿고 세상을 여태 이렇게 살았나 싶더군요. 그날은 손이 너무 벌벌 떨려 운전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요일 아침 비장한 마음으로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하고 몰래카메라를 켜보니 이번엔 뉴페이스의 여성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와, 네 번째 여자? 이제는 기가 차서 웃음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이 여자에겐 아주 쩔쩔매더라고요. 별로 많은 대화를 주고받지 않은 상황이었는데도 뭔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전 계획을 바꿔 여자가 나오길 기다렸어요. 그리고 떠나는 여자를 잡아 대화를 요청했죠. 이 여자분과 이야기를 하고 나니 남편의 실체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 여자분과 저희 남편은 서울 쪽 의대 동기였었는데 그때 당시 남편은 정말 유명했다고 합니다. 카사노바도 그런 카사노바가 없었다고 해요. 잘생긴 얼굴 하나 믿고 여자들을 함부로 대하고 쉽게 만나고 다니는 유명한 사람이라고 했죠. 그러다가 대학 시절에 김나희라고 얼굴은 못생겼지만 돈이 많은 여자가 하나 있었다고 해요. 남편은 그 여자에게 진심인 척 다가가 돈을 뜯어냈고 그 일을 자랑스럽게 학교 전체에 퍼뜨리고 다녔다고 했습니다. 그 일이 소문나게 되면서 그 여자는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학교에는 나이가 철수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네 어쩌네 하며 나쁜 놈이 되었고 그 뒤로는 조용히 대학을 졸업하고 난 뒤에 어디 지방으로 갔다는 소문만 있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그 여자분이 말하길 그 얼굴도 못생기고 돈이 많은 여자가 자기라고 하더라고요. 얼굴을 다 뜯어고치고 과거의 복수를 위해 철수 씨를 찾고 찾아 복수하려고 나타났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름도 지민이라고 속여가며 말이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그 버릇을 못 고치고 이렇게까지 한결같은 개짓거리를 하고 다닐지는 상상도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나이 씨는 저에게 이 복수가 후회된다고 말했어요. 자신이 어렸을 적엔 학교에 그런 소문이 돌아서 자기 미래가 막힌 기분이 들어 정말 딱 죽고 싶었다고 합니다. 고생 끝에 입학한 학교였지만 때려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만든 철수 씨를 죽도록 원망했고 복수하려고 이를 갈았대요. 그래서 자신의 복수를 위해 접근했지만 철수 씨가 자신의 마음을 얻어내기 위해 다른 여자들의 돈을 뜯고 있을지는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오늘 나오는 길에 철수 씨가 다음 주 내로 15억짜리 아파트를 사주겠다고 떵떵거렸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이 15억은 저와 그 여자들 주머니에서 나올 돈이었겠죠. 제 이야기를 듣고 나이 씨는 이제 복수를 멈춰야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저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나이 씨와 더불어 저도 철수 씨에게 한 방 먹이고 거기 있던 여자들도 더 이상 철수 씨에게 먹잇감이 되지 않게 온 천하에 철수 씨의 실체를 까발릴 수 있는 계획이었죠. 첫 번째 계획은 일단 철수 씨의 전 재산을 몰수해버릴 흡혈귀라는 작전이었습니다. 나이 씨에게 주는 대로 다 받아먹고 더 많은 걸 받아내라고 했습니다. 이 작전은 아주 쉽게 진행되었죠. 두 번째 계획은 철수 씨에게 당한 피해 여성들을 모으는 철수 죽고 우리 살자라는 작전명이었죠. 그렇게 철수 씨의 집에 드나드는 여자들에게 철수 씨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며 그 피해자가 다른 피해자를 물어오는 식으로 모았죠. 세상에 2주 정도 모았는데 10명의 여성이 모이더군요. 나이도 20대에서부터 50대까지 돈 많은 사모님들도 꽤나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이 작전도 다른 여성분들의 도움으로 성공적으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계획은 의사 자격을 박탈시킬 만한 약점을 잡는 하이에나라는 작전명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단순하게 의료 실수나 허위 진단 정도로만 생각하고 접근했는데 세상에 이런 정신 나간 인간이 다 있나 싶었어요. 나이 씨의 마음을 얻기 위해 돈 되는 건 다 끌어모으다 보니 자신의 의사 자격 면허를 다른 사람에게 몰래 빌려주기도 했고 손대지 말아야 할 영역까지 손을 대었더군요. 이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먼저 제가 철수 씨에게 가서 당신 여자들하고 놀아난 것들 내가 모를 줄 알아? 당신 고소할 거야 했더니 당연히 눈 하나 깜짝도 안 하더군요. 안 그래도 제가 2억을 준다 준다 하면서 시간을 끌 대로 끌어서 짜증을 냈었거든요. 아, 진짜 돈이나 좀 있나 해서 붙었더니 너 같은 여자들 널리고 널렸어. 그냥 입 다물고 꺼져 라며 절 밀치더군요. 저는 더 폭력적인 상황을 만들기 위해 버텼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가 버티니 폭언을 날리며 절 강하게 밀쳐버렸고 저는 큰 액션을 취하며 엎어졌습니다. 철수 씨는 그런 절 보며 그리고 인생 그렇게 살지 마. 그 돈 아꼈다가 나보다 더한 놈 만나서 돈 뜯기지 말고 그냥 날 주지 그랬냐? 이러더니 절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그때까지도 그 집에 CCTV를 설치했었던 상황이었고 전 그 영상을 들고 바로 특수폭행건으로 고소했습니다. 법정 복도에서 마주친 철수 씨는 저를 지나쳐가며 너 같은 거 나한테 게임도 안 돼. 뭐하러 자기 쪽팔릴 짓을 벌여? 내가 이거 기각되면 너 이 바닥에서 뜨게 만들 거야. 라며 자신만만하게 들어가더군요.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리고 법정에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특수폭행이라기엔 증거들이 조금 미흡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철수 씨의 변호사 쪽은 기고만장해졌고 그렇게 승패가 거의 갈리는 듯 했죠. 그때 제가 변호사님께 이제 시간이 됐다고 했어요. 제 변호사님은 추가적으로 마약 사범으로 기소했습니다. 당연히 철수 씨 쪽은 아니라고 했죠. 철수 씨 쪽 변호사도 조금 당황해 하더니 의사인데 그럴 리가 있냐며 반박하더군요. 저희 쪽에서 증거물로 철수 씨의 머리카락과 거기에서 나온 마약 반응을 증거물로 첨부했죠. 그랬더니 철수 씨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판사님께서는 일단 마약 쪽은 따로 재판을 열어야 한다며 나중에 다시 판결을 내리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철수 씨 쪽에서 조금 기가 산 듯 보이더군요. 그래서 이번엔 세 번째 펀치로 준비했었던 의료 및 의사법 위반으로 추가적으로 폭로하면서 증거로는 의사 자격을 빌려줬던 증거들을 제출했습니다. 판사님은 제 증거들을 쓱 보더니 보통 일이 아님을 직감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집단 사기 및 갈취 혐의로 엄중한 처벌을 내려주시길 부탁한다며 증인들 20명을 불렀습니다. 여태 철수 씨에게 당했던 사람들이었죠. 거기 방청인들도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수 씨에게 욕을 퍼붓고 악을 지르기 시작했죠. 철수 씨도 세상에서 이런 일은 처음 당했겠죠. 세상을 잃은 듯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통쾌하더군요. 판사님은 일단 모든 추가적인 기소사항을 검토해 형량을 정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쯤이면 징역도 벌금형도 피할 수 없었죠. 결국 철수 씨는 법원에서 의사 자격 박탈과 함께 마약 사범, 집단 사기죄 등등 나열하기 힘들 정도의 많은 죄목들로 총 13년이라는 징역을 선고받았고 벌금형으로 10억이 내려졌죠. 철수 씨는 그 판결이 나자마자 급하게 나이 씨에게 전화를 걸고는 자신을 한 번만 도와달라 애원했었죠. 나이 씨는 통화로 철수 씨에게 아참, 내가 진짜 이름을 말해줬던가? 나 나이야. 김나이. 라고 했더니 철수 씨는 그 못생겼던 그 나이? 어떻게? 라며 말을 채 잇지 못하더군요. 대충 나이 씨가 모든 걸 설명했고 철수 씨는 너가 나한테 이러고도 잘 살 것 같아? 라는 말을 끝으로 나이 씨는 전화를 끊었다고 해요. 우리의 통쾌한 복수극은 끝이 났고 그 뒤로 나이 씨와는 아주 아주 절친한 사이가 되었죠. 서로 언니 동생 하기로 했어요. 그동안 나이 언니 쪽으로 빼돌렸던 그놈의 재산들은 처분한 뒤 피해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어요. 나머지 금액 또한 사회에 환원했죠. 조금 돈 욕심이 날 뻔했지만 어차피 제 돈도 아니었으니 욕심내진 않았습니다. 언니와는 아직까지도 만나면 그 얘기로 밤새 깔깔대며 웃습니다. 제 삶도 그 이후로 많이 변했어요. 돈도 적당히 쓰면서 살아야겠다 생각했죠. 이젠 그럴 여유가 있으니까요. 제가 그 사이 벌써 헤드 셰프가 됐거든요. 제 이름의 패밀리 레스토랑도 있고요. 이제는 더 열심히 살아서 사업을 더 키워보려고 해요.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있는 절 보고는 지인들은 하나같이 이제 좋은 남자만 만나면 되겠다고 하는데 저는 절대로 그럴 생각이 없어요. 그냥 지금 제 삶에 너무 만족하거든요. 아무튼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 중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더 신중하게 고민하시면서 상대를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너무 한 면만 바라보고 결정하지 말고 주변의 여러 사람들의 말도 들어보면서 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랄게요. 꼭 행복한 결혼 생활, 연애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